제가 2년 동안 정말 간절하게 바라던 합격증을 받게 된 거였는데 생각보다는 뭔가 실감이 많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도 하루하루 조금씩 느껴가면서 매일 행복하게 보내고 놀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응원해 주셨고 이제 제가 원하던 꿈을 위해서 한 발짝 다가간 거니까 많이 좋아해 주시고 앞으로도 잘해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국어를 공부할 때가 많이 힘들었고 탐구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제 영철쌤이랑 연락하면서 멘탈적인 부분도 많이 관리 받았고요. 그리고 건대 입학하는 생각하면서 계속 의자에 앉아 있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화작을 선택을 했는데 화작은 그냥 매일 아침에 화작 시험 보는 그 시간에 맞춰서 한 세트씩 풀어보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문 읽는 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문 많이 읽어보고 듣기도 많이 들어보고요. 단어를 정말 열심히 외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한국지리, 세계지리 응시했는데요. 인강 선생님들이 배포해 주시는 그 요약해준 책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래도 본인이 책들 다 찾아보면서 자신만의 요약집을 하나 만들어 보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기상 선생님 인강 봤습니다. 싯업 준비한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이제 끝나고 3학년 올라가기 전에 만났습니다. 앞으로 언제 이거라고 언제 이거라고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고 성적 같은 것도 이제 제가 정확하게 목표를 잡을 수 있도록 말씀을 해주셔서 좀 더 동기부여 받고 실기 같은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정말 믿고 하시라고 말씀해 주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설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아프신 데가 있더라도 정말 다 괜찮아질 만큼 잘 갖춰져 있고 그냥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고요. 파란불이 뜬 날에는 이제 아, 내가 됐구나 싶어서 좀 더 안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임할 수 있어서 좋았고, 파란불이 뜨지 않은 날에는 영철쌤이 말씀해 주셔요. 그러면 그 부분을 메꿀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후배님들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체가자 화이팅!